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백십이 페이지입니다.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어, 공부하겠습니다. 판별식이란 판단을 하고 구별을 한다, 뭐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. 이차 방정식의 근이 있죠. 해라고도 하죠. 그것이 실수인가 허수인가 두 개인가 한 개인가 그러한 것들을 알아보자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판별식입니다. 판별식인데, 자, 요것은 이차 방정식의 근이 있겠죠. 예, 근을 예, 판별하는 식이다. 근을 판별한다 하는 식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말이 그 말입니다. 그죠? <laughs> 자, 볼까요? 일단 우리 기본적으로 근의 공식을 한번 알아봅시다. 근의 공식 다 알고 있죠? 예, 근의 공식, 근의 공식. 자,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영이다 할 때 우리가 x는 어떻게 됩니까? 예, 이에이분의, 그렇죠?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입니다. 자, 여기서 요 루트 안에 있죠? 루트 안에 있는 이 친구 있죠? 그죠? 요것을 판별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약자로 d라고 쓰고요. 요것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다. 이해되죠? 근의 공식에서 루트 안에 있는 것이 판별식입니다. 자, 근의 공식 한 개입니까? 두 개죠, 두 개. 예. 짝수 근의 공식 볼까요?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두 배의 b-x 더하기 c가 영이다. 요때는 근의 공식이 이렇게 되죠. a분의 마이너스 b- 뿔마 루트 b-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됩니다. 자, 요 역시 요 루트 안에 있는 요 식이죠. 요걸 가져옵니다. 요걸 또 판별식인데 요것은 d가 아니고 사분의 d라고 표현을 합니다. 요것은 b 다시 제, 어이, 왜 이래 이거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다. 이렇게, 이렇게 판별식이 나옵니다. 이걸 가지고 어, 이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겠다는 겁니다. 자, 근을 어떻게 판별할 것인가? 두 번째, 근의 판별을 해봅시다. 자, 요 d가 첫 번째 d가 영보다 클 수가 있겠죠. 예, 그러면은 자, 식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하고 루트 안에 양수가 나옵니다. 그렇죠. 이게 d죠. d인데 요, 요런 식 하나 하고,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d인데 요것이 양수니까 실수죠. 그렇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두 개네. 그렇죠? 서로 다른 두 개의 실수가 되는 것. 그래서 서로 다른, 서로 다른, 왜 이래 이거? 서로 다른, 위에 적을까요? 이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일 겁니다. 물론 짝수일 때는 사분의 d 써도 됩니다. 두 번째, d가 판별식이 영이면 어떻게 될까요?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안에 영이죠. 영입니다. 영. 그렇죠. 영에다 루트 씌워도 영이죠. 그러면 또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영이 되죠. 근데 더하기 영이나 마이너스 영이나 똑같죠? 아, 똑같네. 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요것은 중근입니다. 중근이고 역시 요것도 실근이라고 봅니다. 실근 한 개라고 봅니다. 한 개. 예. 자, 세 번째, d가 음수일 수도 있겠죠. 그렇죠? 이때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안에 마이너스니까 여죠. 마이너스. 여기 허근이죠. 그렇죠. 허수가 돼요. 이게 뭐가 되느냐? 요게 허수가 됩니다. 허수. I. I 기억나시죠? I가 됩니다. 또 하나는 x는 이에이분의 마이 플러스 마이너스 b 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죠. 루트 안에 요 판별식 요게 역시 음수예요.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이 같으면 이아이 이렇게 되겠죠. 요것도, 요것도 이렇게 역시 뭐가 되나? 허수가 됩니다. 그렇죠. 허수가 돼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됩니다. 자, 이 판별식은 <clears throat> 계속해서 쓰입니다. 어, 여러분 이 학년 때 뭐 대수나 어, 뭐 미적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고 수능에도 나오고 하니까 확실히 어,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볼까요?
자, 그러면은 한번 생, 삼 번입니다. 삼 번에 자, 어떤 이 차식이죠. 이 차식이 뭐가 돼야 된다? 어, 완전 제곱이 될 조건입니다. 완전 제곱이다. 이, 어, 되는 조건입니다. 되는 조건은 판별식이 영이 되면 됩니다. 이걸 암기하고 계세요. 예를 들어 볼까요? 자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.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? 다시 제곱. 요거는 이 차식 다항식이죠. 요걸 방정식으로 두면은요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영입니다. 그렇죠? 요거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되죠. 자, 요것에 판, 같은, 요건 식이고 요거는 방정식인데 요 판별식 써볼게요. 사분의 d를 쓸 수 있겠죠. 자, a는 일, b 다시는 마이너스 이, c는 사가 됩니다. 사분의 d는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죠. 한번 해볼게요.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일이죠. C가 사, 사 빼기 사가 되어서 영이 됩니다. 판별식이 영이면은 식이 완전 제곱이 된다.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.